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모처럼 제가 사무실에 나와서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올해는 여느 때보다 더위도 좀 일찍 오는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사무실로 좀 피신을 해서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더위가 예상된다라는 기사도 좀 최근에는 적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뭐 에어컨 판매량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뭐 가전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에 있어서는 안정적인 매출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더운 날씨에도 우리 삼성전자는 수혜를 보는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외에도 여름 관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올해 폭염이 예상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 차례 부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잠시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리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7월 11일 날은 이제 초복날인데요. 이후에 중복은 7월 21일이고 말복은 8월 10일입니다. 이제 관련해서 닭고기 관련 종목들, 그러니까 마니커라든지 그리고 하림, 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초복에 앞서서 좀 한 차례 좀 부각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되고 있고, 뭐 중복까지는 충분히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해봐도 좋은 그런 종목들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장마철 태풍과 관련해서는 이제 폐기물 관련 업체로 인선 ENT 이 정도 일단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제 고구마라는 태풍이 6월 10일 날 한반도에 올라온다라는 말이 있는데, 일단은 공식적인 내용은 아니긴 하지만 뭐 태풍 관련해서는 지난해에도 한 차례 좀 반응을 했던 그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 역시 태풍이 온다라고 했을 때 좀 추가적으로 반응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어컨 선풍기 쪽으로는 이제 중소형 스몰 캡은 뭐 언제나 그랬듯이 파세코, 그리고 신일전자 이렇게 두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제 파세코 같은 경우에는 창문형 에어컨을 생산을 하고 있는 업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우리 신일전자 같은 경우에는 선풍기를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이기도 합니다. 관련해서 매 여름마다 이제 신일전자나 파세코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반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아직까지 시세가 나온 측면이 크진 않기 때문에 좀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아이스크림 제조를 하고 있는 뭐 빙그레라든지 뭐 수영복을 생산을 하고 있는 배럴이라든지 또 맥주 관련해서도 최근에 신규 상장한 제주맥주 이런 업체들이 있는데요. 이제 앞에 말씀드렸듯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폭염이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니까요.
이렇게 관련 종목들을 먼저 좀 소개를 시켜드려 봤고요. 아직까지 크게 움직임은 나오지 않은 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들 가져보셨다가 일부 트레이딩을 해 나가신다라고 하시면은 또 깨알 같은 수익도 챙겨 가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돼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봤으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삼성전자 브리핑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서두가 좀 길긴 했네요. 이렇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이번 시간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전망과 추가적인 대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보유 중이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많이 올려드렸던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제가 언제 언제 올려드렸냐면은 지난해 9월달, 10월달, 11월달 이제 이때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매수에 대한 의견을 드려왔었고, 이후에 삼성전자가 추가적으로 쭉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이제 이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소나기는 좀 피해 가셔야 된다라고 하면서 좀 매도 의견을 드렸고요. 그리고 지난 2월 달부터는 매수에 대한 의견을 드려왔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요 주요 지지라인을 삼성전자가 이탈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후에 영상에서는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 좋은 움직임을 보이기 위해서는 요 8만원 선을 빠르게 회복을 해줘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이제 다행히 요 상단의 주요 지지라인을 주가가 다시 좀 돌파를 해주면서 요 8만원 선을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일단은 현 시점에 주가는 단기적으로도 좀 긍정적인 움직임을 나타낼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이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종목들이 이렇게 주요 지지라인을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물론 단기적으로는 안 좋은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긴 하지만 또 이렇게 금세 회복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또 기술적으로는 해석을 좀 달리 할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보통 주요 지지라인을 주가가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손절 물량이 대거로 좀 쏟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좀 더 가벼워질 수가 있고, 그로 인해서 추후에 보다 좀 더 탄력적으로 움직임을 나타낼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침 주식시장 흐름도 썩 나쁘지는 않은 그런 상황인데요. 이제 간밤에 미국 증시는 긴축 우려감 완화로 인해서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특히나 성장주를 중심으로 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1.47%가량의 상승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이 안에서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약 2.39%의 상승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는 성장주 안에서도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시장을 초과하는 상승세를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현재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전 세계 1위를 차지를 하고 있는 그런 업체이고, 또 파운드리 쪽에서도 전 세계 점유율 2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상승은 우리 삼성전자에 있어서도 분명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 아무래도 기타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이렇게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우리 삼성전자에 있어서도 value적인 측면의 부담감은 좀 덜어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테이퍼링과 관련해서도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가파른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조기 긴축에 대한 우려감이 존재를 해왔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긴축 우려감이 우리 삼성전자라든지 그 외 성장주들의 주가를 좀 눌렀던 요인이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전일 발표된 미국의 고용지표가 이제 예상보다 저조한 수치를 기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지난 5월달 같은 경우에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를 하면서 고용지표에 대한 기대감이 좀 컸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하회함으로 인해서 이제 6월달 FOMC에서도 연준은 한 걸음 물러서지 않을까라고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 우리 삼성전자 역시 6월달 흐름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흐름을 나타내지 않을까라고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상당 기간 좀 주가가 루즈하게 쉬어졌던 그런 상황이니만큼 이번에는 시원하게 올라와 주면서 우리 투자자분들도 모두 높은 수익들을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최근에 이제 이재용 부회장 사면과 관련해서 이제 소식도 매일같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제 시기에 대해서는 8월 15일 광복절 특별 사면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좀 지배적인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가 글로벌 경쟁사들 대비해서 현재 value 측면에서 저렴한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multiple을 못 받았던 이유 중 하나가 분명히 오너 리스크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이재용 부회장의 특별 사면이 이루어진 이후에는 우리 삼성전자가 투자를 하거나 이제 사업을 함에 있어서 보다 속도가 더욱 붙어줄 수 있는 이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관련 내용들 역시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삼성전자는 현 시점에 기대로 지켜봐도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여지고, 마침 최근에 긴축에 대한 우려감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삼성전자가 다시금 한 차례 좀 점프를 할 것으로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 이제 삼성전자는 이번 시간에는 요 정도로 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후에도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저희 주식대가에서 영상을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면서 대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두셨다가 이후에 올려드린 영상도 같이 참고들을 해주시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무료 정보방 안에서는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다양한 이슈들과 함께 관련 종목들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저희 주식대가 무료 정보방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사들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관련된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올려드렸던 기사 내용과 종목들을 좀 매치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제가 이제 6월 2일 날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여행에는 백신 여권도 같이 봐야 할 수 있겠죠. 백신 여권 관련해서는 이슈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주가는 아직까지 피크를 친 그런 상황은 또 아니기 때문에 이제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셔야 됩니다. 말씀드리면서 라온시큐어, 케어랩스, SJ솔루션즈, 아이크래프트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말씀을 드리고 나서 다음 날이죠. 라온시큐어가 이렇게 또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 이제 SJ솔루션즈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까지 이렇게 직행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직전에 6월 3일 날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이제 원전 관련 종목들에 관심을 가져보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두산중공업, 한전기술, 보성파워텍, 에너토크, 한전 KPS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들이 또 6월 4일이죠. 6월 4일날 이렇게 급등을 뽑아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보성파워텍이 급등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두산중공업도 급등을 해주었고, 한전 KPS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 정보방에서는 다양한 이슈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을 소개를 해드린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이제 급등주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접속들 하셔가지고 이렇게 관련된 내용들도 받아보시면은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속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희 주식대가 영상 클릭하신 다음에요. 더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무료 정보방 링크 올려놨습니다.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접속들 해주시면은 이렇게 관련 정보들 받아갈 수 있으시니까요. 이렇게 접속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정보방과 좀 더 차별화해서 이제 저희 주식대가 VIP에서는 이 안에서도 종목들을 좀 선별을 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추천을 좀 드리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 주식대가 VIP 서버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요게 저희 주식대가 VIP 서버입니다. 자, 일단은 금요일날 저희가 영화테크라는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요. 영화테크 보시면은 2시 48분에 이렇게 추천드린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6월 4일 확인 가능하시죠? 매수 추천가가 11,000원이었는데 보시면은 영화테크 주가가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나서 급등을 뽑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추천드린 시간이 2시 48분이니까 대략적으로 2시 50분이라고 가정하고요. 요 시간대 우리 회원님들께서 다들 매수하셨는데 이후에 주가가 급등을 해주면서 약 20%짜리 이렇게 상승 양봉이 나와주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선별된 종목들을 저희 주식대가 VIP에서는 만나볼 수 있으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단기 종목들도 드리지만 또 이제 스윙 종목들 안에서는 수익이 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주식대가에서 스윙으로 가져갔던 종목들 중에서 좀 수익이 많이 난 종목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유바이오로직스라고 저희 주식대가의 모든 회원님들께서 매수를 하셨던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 보시면은 이제 유바이오로직스 이렇게 청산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텐데, 이 종목은 저희 주식대가 회원님들 전부 다 매수하신 그런 종목이긴 하거든요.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봤을 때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요 기간 동안 유바이오로직스를 계속 매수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이후에 쭉 급등을 뽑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 종목은 코로나 백신을 개발을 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중간에 기관 NDR도 직접 참여를 하면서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피드백을 드렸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관련해서 이제 참여하셨던 분들 인증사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유바이오로직스 72% 수익 2,900만원. 자, 유바이오로직스 126% 수익 530만원. 자, 100% 수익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죠. 자, 요분은 115% 수익이시죠. 자, 요분은 140% 수익 2,800만원. 자, 137% 수익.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분은 116% 수익이시죠. 자, 이분은 61% 수익. 자, 123% 수익. 자, 요분은 수익률은 좀 낮으신데 수익금은 좀 되시네요. 자, 이렇게. 이분은 149% 수익. 자, 이분은 1억 2천만 원 수익, 133% 수익이시죠. 자, 110% 수익, 2,600만 원 수익. 자, 이분은 117% 수익. 자, 이렇게 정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서 요 유바이오로직스로 수익을 크게 가져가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끝도 없습니다. 저희 주식대가 회원님도 유바이오로직스 인증샷 보내주신 게 끝도 없죠. 그만큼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좀 크게 키우셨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시장이 이제 상대적으로 지난해보다 좀 어려운 게 사실이죠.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종목 선정도 중요하고 대응도 정말 중요한 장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선별된 종목들 받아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좀 챙겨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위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지금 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어떤 곳보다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른 특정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1년에 가입비가 몇 천만 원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 두 달에 50만 원으로 도와드리고 있고, 여기다 제휴증권사까지 이용하시면은 총 4달 동안 서비스가 가능하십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하루에 4,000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니까 지금 현재 투자를 하시면서 수익을 내지 못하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이렇게 도움 받으셔가지고 한번 수익도 내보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똑같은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누군가는 이렇게 좀 크게 수익을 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 다 돈 벌 때 같이 버시는 게 <laughs> 중요하시잖아요. 물론 지금 현재 수익을 잘 내고 잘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현재 투자가 좀 어렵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셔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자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뭐 여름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무료 정보방 그리고 VIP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필요한 내용들 캐치해 가셔가지고 좀 매매 참고들 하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 이후에도 이제 삼성전자 영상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면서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